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셨다. 이렇게 바울 사도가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렇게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서 하는 사람들이 아주 큰 소리로 아저씨들이 떠들어서 이야기를 제가 듣게 됐는데요. 그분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아, 이상하게도 말이야, 연세대학교 어, 동창회장 하는 사람들은 다 사업이 망한단 말이야. <laughs> 뭐 그런 얘기로 아저씨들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얘기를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한때 삼성 다음으로 어, 재계순위 이 위였던 대우그룹 김우중 회장, 그 당시 연대 동창회장 하셨던 분인데, 아, 그 대우그룹이 이 등이 어느 날 갑자기 그냥 확 망해버렸잖아요. 어, 또 최근에는 금호 아시아나그룹 박삼구 회장이 지금 연대 몇 년 전부터 동창회장인데, 그분도 지금 한때는 재계 칠 위까지 갔던 적도 있었는데, 어, 이제 이번에 아시아나 매각하면서 육십몇 등으로 이렇게 떨어져서 미니 그룹으로 어, 줄어들었죠. 그런데 대우 김우중 회장님이나 뭐 박삼구 회장님 저런 분들은 회사는 망했어도 저분들이 먹고 살 걱정은 없잖아요. 예전에 제가 영락교회 있을 때, 어, 한 번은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버스를 타고 영락교회가 사망의 재산이 많으니까 영락교회 그 땅들을 한번 보러 다닌 적이 있는데, 포천에 갔더니 아도니스 골프장 옆에 우리 영락교회 땅이 있는데 그 골프장도 사실은 김우중 회장님 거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아들이 하는데. 어쨌든 회사는 망했어도 저분들은 기본 재산이 많아가지고 자손 대대로 먹고 살 걱정은 없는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먹거리 걱정하고 집 걱정하고 자식들 교육비 걱정하고 <laughs> 병원비 걱정하는 진짜 절대적인 가난한 분들하고는 저분들하고는 상관이 없는 분들이지만, 그런데 또 가난이라는 게 꼭 절대적인 가난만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나름대로 저분들은 또 나름대로 상대적으로, 아, 옛날에는 저 밑에 있던 그 회장들이 말이야 <laughs> 지금은 치고 올라가지고 재계 순위가 쫙 올라가가지고 자기는 이렇게 몰락하고, 아, 그러면 그분들의 속으로는 얼마나 속이 상할까, 아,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예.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한 절대적인 가난도 힘들고, 또 저렇게 어, 자기 처지가 곤궁해져가지고 뭐 먹고 살 걱정은 없어도 저렇게 이런 환경적인 게 변해서 또 마음이 상하는 그러한 경우도 있고, 그래서 우리 인생은 항상 가난이란 거를 아, 이렇게 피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죠. 아시시의 성 프란시스코처럼 자발적으로 가난을 택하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는 보통 사람은 다 가난이 싫잖아요. 가난하기 싫고 가난이 정말 하기, 가난이 선택하기 힘든 선택이고 가능하면 좀 여유 있게 살고 싶은 소원이 있는데, 그런데 우리의 소원과는 달리 <laughs> 우리는 살아가면서 가난을 경험할 때가 있고 가난 때문에 고통을 당할 때가 참 많죠. 지금은 내가 안 가난해도 또 가난할 수가 있고 미래에는.
그래서 성경에서도 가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가난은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과는 조금 다른 맥락으로 말씀을 하세요. 우리는 가난은 안 좋은 거고 저주받은 거고 부유함은 좋은 거고 축복받은 거고 이렇게 우리의 그 멘탈은 이, 이런 기본적인 상식을 갖고 있는데, 성경은 아 이게 조금 이상하게 말을 해요. 성경은 가난한 게 복이 있다. 아, 이걸 자꾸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한번 누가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까지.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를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우리는 가난은 저주고 안 좋은 거고 부자는 축복받은 사람이고 아 좋은 거고, <laughs> 이게 우리의 기본 멘탈 베이스라 우리가 그렇게 또 원하고 살아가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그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참, 아, 이게 갭이 있어요. 근데 오늘 야고보 사도가 똑같은 맥락으로 말하고 있어요. 아까 읽었던 이 장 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않으셨느냐. 하나님이 가난한 자를 택하셔서 믿음으로 부유하게 하시고 약속한 하나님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셨다. 아, 이게 우리 상식하고 또 잘 안 맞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왜 이렇게 자꾸 성경이 우리 상식과는 좀 다른 얘기를 하는가? 그거는 이 가난이라는 거에는 특별한 축복과 은혜가 숨겨져 있는데, 바로 그래서 성경이 이걸 자꾸 말하는 거예요. 가난은 그 안에 은혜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럼 가난 속에는 어떤 은혜가 있기를 자꾸 성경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가? 첫째로 가난은 참 신기하게 더, 더 많은 감사를 체험할 수 있는 은혜가, 가난은 더 많은 감사를 체험할 수 있는 은혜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저 신사임당 오만 원짜리가요, 아, 똑같은 오만 원짜리 한 장이 어떤 사람에게는 이만한 무게로, 어떤 사람에게는 또 다른 무게로 이렇게 느껴지는데요. 저 오만 원짜리가 어, 하루에 그냥 가서 일해서 먹고 사는 분들, 날품으로 이렇게 막노동하는 분들, 요즘 뭐 일당이 한 십만 원 내외인데요. 뭐 이렇게 좀 힘든 거, 뭐 시멘트 이런 거 지고 올라가는 군방 같은 거는 한 이삼만 원 더 주고, 간단한 건 한 구만 원도 받고 팔만 원 받고, 어쨌든 십만 원 내외인데, 아, 그분들한테 <laughs> 하루 열심히 아침부터 새벽부터 나와서 저녁까지 일해서 한 십만 원 정도 받는 분들에게는 어느 날 갑자기 누가 오만 원을 이렇게 주는 그 오만 원의 무게가요, 아주 다르거든요. 그 오만 원이면 우리 식구들이 한 달, 어, 먹고 살 쌀을 살 수도 있고, 또 이런 공사 현장 가면은 이 트럭들이 이렇게 작업복 같은 거 어, 노점상이 있는데 그 작업복 한 벌이 한 만 원 정도니까 아, 내가 오만 원이면 작업복을 다섯 벌이나 살 수 있는 돈이다. 그래서 아, 이 오만 원이 묵직한 돈이 되는데, 그런데 반대로 또 월소득이 몇 천씩 되는 뭐 사업하는 분들, 전문직 분들한테는 그 오만 원이 뭐 꽁돈 생겼으니까 좋을 수는 있는데 뭐 반대가 될 수도, 누가 오만 원 주면 자기를 또 무시하냐고 어떻게 자존심이 건드려져가지고 기분 나쁠 수도 있고, 아, 저분들이 밥 먹는 거 뭐 좀 좋은 식당 가면은 뭐 엄청 비싸잖아요. 전에 한번 우리 아는 목사님이 자기 교회인 저기 수서역 근처에 저 식당을 아는데 한, 한정식집 식사 초대를 해서 가서 밥을 먹었는데 거기는 <laughs> 비싼 거는 네 명이 먹으면 백만 원이야, 한 끼. 아, 그러니까 그런 분들 이렇게 비싼 식당 호텔 같은 데 가서 먹으면 오만 원으로 한 끼도 못 먹거든. 그러니까 아, 이게 별거 아닌 거죠. 근데 근데 어떤 분한테는 그게 무겁, 무겁고 어떤 분한테는 별거 아닌 거고. 아, 이게 참, 이게 돈이라는 게 참 그래요. 그래서 아, 이게 어떤 분한테는 오만 원이 감사의 조건이 돼요. 감사하다. 마음이 정말 내면에서부터 정말 감사한 마음이 생기는데 어떤 분한테는 이게 아무런 감사의 감, 기억자도 생기지 않는 거야. 그 오만 원짜리 한 장 들고서는. 참 신기하죠. 똑같은 돈인데, 똑같은 신상이나 <laughs> 그림인데, 아, 이게 전혀 달라지는 거야. 누가복음 십칠 장에는요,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열 명을 고쳐주시는데요. 근데 그 사람들이 치유를 받고 나서 어, 이게 전혀 다르게 반응을 하는데, 열 명 중에 아홉 사람은 유대인이었고 한 사람만 사마리아 이방인이었는데, 똑같이 열 명이 치료를 받았는데 치유받고 나서 아홉 사람은 그냥 사라져버린 거예요. 너무 좋으니까 자기 집으로 갔겠죠. 근데 한 사람만 고개를 돌이켜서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의 예를 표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이 사마리아에 있는 유대인들이 개만도 못하게 여기는 천시받는, 그러니까 나병 환자도 힘든 처지지만 그 중에서도 이 사마리아 사람은 더 가난한 처지인데, 아, 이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감사를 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똑같은 상황인데 자기의 처지가 더 가난한 사람은 감사를 표시한 반면에 덜 가난한 사람은 감사하지 못했다는 것을 이 누가복음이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가난은요, 참 신비로운 게 가난은 그 삶을 더 감사하게 만드는 그러한, 그러한 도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이 자꾸 가난이 이렇게 복되고 은혜가 된다는 말씀은요, 가난 속에는 가난은 더 감사하게 만드는 그러한 신비한 그러한 능력이 그 안에 있어요. 그래서 이 가난은 감사를 만드는 도구가 된다. 우리가 살다 보면 가난을 만날 때가 있어요. 살다 보면 인생이란 게 항상 어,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 보니까 어, 좋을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사업이 잘 될 때도 있고 망할 때도 있고, 하여튼 가난한 때를 만날 때 우리가 너무 낙심하고 절망하지 말고, 아, 내가 이렇게 가난하고 힘들 때를 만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 나에게 더 많은 감사를 체험하도록 해주시는 은혜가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이나 또 저도 가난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고 그때는 더 많은 감사를 체험하는 그런 은혜를 받고 살아가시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가난은 어떤 은혜가 있는가? 가난은 두 번째로 가난은 더 많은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은혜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요. 가난은 더 많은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은혜가 된다. 시편의 많은 분량이 감사 시편이에요. 감사 시편. 아, 특별히 백 짜리 들어가는 쪽에 많이 나와 있는데, 그런데 그 내용은 기본이 똑같아요. 가난하고 힘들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구원해 주셨다. 그래서 감사하다. 그, 그 주제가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어, 아까 우리가 읽었었던 이 본문에 나오는 시편 백칠 편 팔 절 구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하나님의 기적으로 말미암아 감사할지어다. 어, 부자나 힘이 있는 사람들은요, 참 신기한 게 하나님을 믿긴 믿어도요, 하나님이 별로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살 수 있고 자기가 가진 힘을 이용해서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하나님의 어떤 도움이나 뭐 기적이 없이도 살 수가 있어요. 있는 거 가지고 그냥 어, 현상으로 이렇게 유지하면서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기적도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무력하기 때문에. 가진 것도 없고 힘도 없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기적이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하게도 기적이란 게 가난한 사람들이 더 많이 체험하는 속성이 있어요. 부유한 사람, 힘 있는 사람은 기적을 별로 체험하지 않아요. 근데 가난한 사람들은 삶에서 크고 작은 기적을 많이 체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 가난한 사람들이 다 기적을 체험하거든요. 열왕기상 십칠 장에 보면 엘리야 시대 시돈에 살던 사르밧 과부가 기적을 체험하죠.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잖아요. 사르밧 과부는 엄마랑 아들이 사는 모자 가정이에요. 근데 모자 가정은 예나 지금이나 힘들어. 아빠 없는 집들은 힘들어. 전에 송파 세 모녀가 안타깝게 죽은 사실 우리가 알잖아요. 얼마 전에 또 성북동에서 네 모녀가 또 그렇게 안타깝게 어, 죽었잖아요. 다 아빠가 없는 거야. 아버지가 없는 거지. 예나 지금이나 아버지가 없으면 힘들어요. <laughs> 남편이 없는 사람은 힘들어요. 근데 아, 이분들이 그런 가정이에요. 사르밧 과부가. 힘들고 어려워. 예전에는 더 힘들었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마지막 남은 가루로 떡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하는데 바로 그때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기름병이 떨어지지 않고 밀가루통에 밀가루가 다 하지 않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어, 그 기적을 체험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많이 있는 데는요, 하나 더 는다고 별거 아니야. 기름병이 뭐 수백 개 있는데 거기 하나 더 늘어, 뭐 별거 아니야. 하나 더 늘었구나 정도인데 없는 데에서 하나가 생긴 건 기적이에요. 아, 이게 똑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은 더 많은 기적을 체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부자는 사실 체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미 있는 게 많은 사람들. 집사람이 그 사모님들 기도하는 그 무슨 뭐 그런 걸 하고 나서 그게 이제 각 지역에 이렇게 기도 모임을 하는데요. 용인 지역에서도. 그래서 집사람이 가는 전에는 광교 가고 지난번에는 여기 모현의 외대 앞에 어느 교회를 갔는데 어 이제 사모님들 모여서 기도를 하면서 중보 기도하는데 어느 사모님이 그런 기도 제목을 내놨대요. 아, 저희가 어려워서 애들 교육을 잘못 시키고 그래서 저희 애가 이제 대학을 그래도 가야 돼서 방통대를 가기로 했는데 사십만 원 낼 돈이 없어서 사모님들 그걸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 제목을 내놓으셨다는 거죠. 아니, 사모들이 그거를 또 어디 교인들한테 기도 제목 내놓겠어요. 같은 처지니까 사모님들은 다 이해하니까 그 기도 제목을 내놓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같이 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 집에 사십만 원을 주셔가지고 <laughs> 아, 그 아들이 방통대 이렇게 갈 수 있게. 참 요즘 같은 시대에 사십만 원이 없어서 쩔쩔매고 아, 그걸 기도 제목으로 이렇게 내놓는 심정이 오죽하시겠어요, 그분이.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만약에 응답해 주시면 아, 그 사모님이나 그 가정은 그 사십만 원이 생긴 게 기적인 거야, 그분들한테. 그리고 그게 간증거리가 되는 거야. 그쵸? 예. 보통 사람은 그걸 이해를 못하는 거야. 아니, 사백, 사천도 아니고 사십만 원이 무슨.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기적이 될 수가 있는 거야. 가난의 신비가, 가난은 더 많은 기적을 체험하게 하는 거야. 크고 작은 기적들. 그래서 성경은 가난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적을 생생하게 체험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어, 그걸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때를 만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아, 그 힘들고 어려운 때 우리가 너무 이렇게 절망하고 낙심하지 말고, 아, 내가 이렇게 가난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더 많은 기적을 체험하는 은혜를 주시는구나 생각하시면서 여러분이 그런 은혜를 체험하면서 그 시간을 지날 수 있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가난은 아, 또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되는가 하면, 가난은 더 많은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은혜가 된다는 것을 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요. 더 많은 사랑을 체험할 수 있어요. 요즘 제가 에이아이 책들을 많이 읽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책들. 근데 에이아이 시대가 되면 앞으로 한 십 년쯤부터는, 십 년 뒤부터는 조만장자 시대가 됩니다. 조만장, 트리빌리, trillionaire, 뭐 이런. 그래서 엉, 요즘 억만장, 돈 많으면 억만장자라고 하잖아요. 억만, 억, 십억, 백억, 천억, 만억. 억만장자는 억만이니까 조단위, 그러니까 재산이 몇 조, 몇 조 있는 사람들을 부자라고 하는 시대인데, 앞으로는 조만 단위, 조, 십조, 백조, 천조, 만조. 만조면 경이잖아요. 그러니까 재산이 몇 경, 몇 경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시대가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야, 앞으로는 이천삼십오 년 이후에는 어, 뭐 경단위 재, 재산, 돈 갖고 있는 사람이 많은 시대가 된다네, 좋네 하는데, 아, 그게 아니에요. 그게 뭐냐면 양극화가 극대화된다는 거예요. 영 점 영영일 퍼센트는 뭐 수십 경, 수백 경을 갖고, 반대로 나머지 사람들은 하향 평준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좋은 소식이 아닌 거죠. 어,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되면 더 많은 사람이 가난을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자기가 있던 처지보다 밑으로 떨어지는 시대가 돼요. 어, 특별히 에이아이 시대가 되면 이 지금 현재 잘 나가는 직업들이 제일 먼저 대체된다고 얘기하잖아요. 어, 저희 막내가 유치원 다닐 때 그, 그 반 모임을 한 달에 한 번씩 해서 집사람이 가서 갔다 와서 얘기해 주는데, 아, 부모들이 직업이 다 좋더라고. 뭐 아빠가 김현장 변호사도 있고, 뭐 치과의사도 있고, 외과의사도 있고, 이대 교수도 있고, 부모들이 직업이 다 좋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당시 이, 삼 년 전에 이제 뭐 얘기하면서 개포에 그때 개포에 막 분양할 때 그 팔억 정도 분양가 그걸 이렇게 어 몇 집이 했다는 거야. 아, 거기에 하면 좋겠다고 해서. 근데 지금 이, 삼 년 전에 하는데 거의 십팔억 뭐 요새 매매. 그래서 아, 이, 삼 년 사이에 그냥 십억 버는 거야, 다들. 음, 그분들이 돈이 있어서 했는지 자기들이 직업이 좋으니까 대출을 많이 받았는지는 모르지만, 아, 팔억 받은 게 지금 십팔억씩 그러니까 아, 이, 삼 년 사이에 십억씩 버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지금 변호사나 김현장 변호사나 치과의사나 의사나 뭐 교수들은 다 이렇게 지식노동자들이 돈도 많이 벌고 뭐 이렇게 하니까 좋아요. 그런데 지금 예측하기로는 에이아이가 되면 제일 먼저 이것들이 타격을 입는다, 대체된다.
어, 이, 삼 년 전인가 골드만삭스에서요. 어, 거기는 주로 아이비리그 출신들인데 월스트리트 육백 명 있는 조직이 있었는데 펀드 매니저랑 애널리스트 연봉이 최저 수억에서 수십억씩 받는 사람들. 그런데 그 조직이 하루아침에 싹 오백구십팔 명이 해고되고 두 명만 남았어요. 어, 회사에서 에이아이를 도입해서 이렇게 해봤더니요. 육백 명이 한 달 동안 하는 일을 에이아이가 정확하게 세 시간 이십 분 만에 처리하는 거예요. 세 시간 이십 분 만에. 그러니까 회사가 수천억씩 인건비 쓸 이유가 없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오백구십팔 명을 해고하고 두 명은 에이아이 서포트로만 남겨놓은 거예요. 아, 그런 일이 이제 막 월스트리트에서 지금 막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어요. 저희 동서가 제이피모건 다니는데 회사가 크니까 변호사도 많고 그 회사에서 해마다 수만 건씩 법률 뭐 거래를 하는데 변호사를 또 수백 명을 해고한 거야. <laughs> 에이아이가 해치워버리는 거야. 변호사 수백 명 하는 일을 그냥. 아, 에이아이는 미국 독립 때부터의 모든 법, 모든 기록 다 입력하고 있어. 일초의 법률 문서를 십만 건씩 분석해. 어떤 변호사가 그 에이아이를 이길 수가 있겠어요? 미국의 명문 의대들 요새 커리어를 다 바꾸고 있대요. 하버드, 예일. 예. 에이아이한테 게임이 안 되니까. 에이아이가 뭐 모든 의료 데이터, 논문 나오면 다 입력해서 분석하니까 뭐 영상자료 다 분석하니까 에이아이가 의사들이 이제 상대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커리어를 바꾸고 있어. 의대 커리가 뭐냐면 예일대 의대는 미술관 가서 교수랑 같이 의대생들이 그림을 이렇게 보고 토론하는 거야. 음악회. <laughs> 음악회 참석해서, 어, 음악 듣고 그 다음에 또 끝나고 토론하는 거야. 의대생 수업이 그렇게 바뀌고 있어요. 어, 암 판정하기 좀 쉽, 쉽지 않은 게 폐암인데 어, 임상이 좋은 분들은 좀 잘하지만 초보 의사들은 잘 많이 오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한 오십 퍼센트 된대요. 근데 지금 수준의 에이아이가 구십 퍼센트가 넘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러니까 환자가 의사를 찾아가겠어. <laughs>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더 정확하게 하고 앞으로는 이제 점점 발전하면 구십구 퍼센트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되면 지금 잘 나가는 직업들, 뭐 목사도 사실은 어, 독일에서는 어, 에이아이 목사가 활동하고 있어요. 이천십칠 년부터. 일본, 중국에서는 에이아이 승려, 불교 승려가 활동하고 있어요. 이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변하고 있어요. 지금 잘 나가는 직업들, 데이터 다루는 직업들은 다 에이아이한테 대체되고 있어요. 그건 뭘 말하냐면은 모두가 가난해지기가 쉬운, 지금은 잘 나간다고 계속 잘 나갈 수가 없는 시대가 됩니다. 아, 그래서 그런 시대가 되면 이제는 에이아이가 못하는 게 필요합니다. 에이아이가 못하는 게 공감하고 사랑하고, 에이아이는 눈물을 못 흘려요. 인간은 긍휼하고 자비를 느끼면 눈물을 흘리고, 불쌍하면 측은지심으로 눈물을 흘리고, 어, 힘든 사람을 보면 공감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에이아이는 못하죠. 어, 목사님들 중에도 사십, 오십 대에 늦게 예수 믿고 신학하고 목사 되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큰 교회가 되면 아, 그분들이 부교역자를 쓰잖아요. 교육전도사도 쓰고 전임전도사도 쓰고 부목사를 쓰는데 아, 그런 목사님들은 부교역자들을 이해를 못한다는 거야. <laughs> 자기가 안 해보셨으니까. 왜냐하면 저만 해도 뭐 교육전도사 때부터 교육전도사 뭐 하고 전임전도사하고 또 부목사, 교육전도사 때가 십팔만 처음 사례비 동학, 저 외대 앞에 경희대 앞에 어, 동안교회 갔는데 사례비를 십팔만 원 받았거든요. 첫, 처음에 십팔만 원 받고 나중에 전임전도사 할 때는 팔십만 원인가 구십만 원 받고 어, 부목사 때 뭐, 어, 하여튼 뭐 그렇게 그런 시간을 보, 보통 목사님들이 되면은 십오 년, 이십 년씩 하고 이제 담임이 되건 개척을 하는데 그냥 중간에 예수 믿고 사십, 오십 대 갑자기 목사가 되신 분들은 그게 없으니까 교회가 커서 부교역자들을 이렇게 쓰시는데 그 사람들을 전혀 이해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갈등이 많이 생기는 거야. 자기가 그걸 모르니까. 사람이 가난을 체험하지 않으면 공감을 할 수가 없고 이해를 할 수가 없고 사랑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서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예수님이 스스로 가난하게 되신 것은 그래야 진짜 공감하고 치유하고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성경이 그걸 말하면서 가난을 이렇게 말하는 거죠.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가난하게 되신 것은 그걸 통해서 가난을 체험하시면서 우리가 그 사랑을 가난을 통해서 우리가 받는 은혜를 받도록 하시겠다는 거죠. 우리가 살다 보면 가난할 때를 만날 수 있어요. 아, 우리가 가난할 때를 만나면 낙심하고 절망하고 포기하고 그러면 안 되고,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시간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랑을 체험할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든 분들의 그 삶을 이렇게 공감하고 체험하고 느낄 수 있도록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신 은혜를 주신구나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가난 때문에 더 많은 사랑을 체험하는 그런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가난에 대해서 우리가 가진 상식하고는 좀 다른 맥락으로 말씀했어요. 왜냐하면 가난에는 숨겨진 은혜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를 잘하고 그걸 이렇게 잘 깨닫고 그것을 우리가 또 잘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은 우리가 더 많은 감사를 체험할 수 있는 은혜가 되고 더 많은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은혜가 되고 또 더 많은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은혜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시면서 가난하고 힘들 때를 만날 때에 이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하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을 기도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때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오늘 이 말씀처럼 가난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가난을 통해서 우리가 더 많은 기적도 체험하고 더 많은 감사도 체험하고 더 많은 사랑도 체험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